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수면은 우리 삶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아주 중요한 영역입니다. 우리나라 이십 세 이상의 성인 오백 명을 대상으로 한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연구 결과 한 달간 불면증을 경험한 비율은 칠십삼 점 사 퍼센트로 매우 높았습니다. 자고 싶어도 잘 수 없는 고통은 경험해보지 않고서는 짐작조차 해볼 수 없을 만큼 괴로운 일이며, 불면증으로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한다면 일상의 리듬이 깨지는 것은 물론 삶의 질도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불면증 환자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요즘, 조금이라도 불면증을 극복해 빨리 잠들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먼저 가장 많이 거론되고 있는 방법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지켜지지 않는 수면위생 지키기와 수면 환경 조성하기입니다. 수면위생 중 가장 중요하며 무조건 꼭 지켜야 하는 것은 늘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만약 잠이 오지 않아 늦게 잠들었다고 해도 기상시간만큼은 반드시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낮에 햇볕을 쬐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햇빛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시켜 잠이 오는 데 큰 도움을 주며, 반대로 자기 전에는 빛이 멜라토닌 생성을 억제해 잠을 방해하기 때문에 빛을 차단해야 합니다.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는 빛 차단을 위해 티비나 스마트폰 사용을 하지 않으며 침실은 암막 커튼으로 어둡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낮잠은 피하는 것이 좋으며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나 콜라는 잠자기 다섯 여섯 시간 전에는 마시지 않습니다. 술이나 흡연 또한 피하는 것이 좋으며 잠들기 전에 하는 운동은 너무 과격하지 않을 정도로 하는 것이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하는 샤워는 수면에 도움을 주며 너무 뜨거운 물이 아닌 적당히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들기 전 야식이나 과식은 피하고 만약 배가 너무 고파서 잠이 안 온다면 잠이 오는데 도움을 주는 트립토판이 함유된 우유나 바나나가 좋습니다.
잠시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두 번째는 몸의 근육 풀어 잠들기입니다. 일명 해파리 수면법이라고 불리는 이 방법은 미국 군인들이 십 초 안에 잠들기 위해 연습했던 수면법으로 천구백팔십일 년 출판된 Relax and Win이라는 책을 통해 인기를 끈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선 침대에 누워 얼굴, 어깨, 팔, 다리 순으로 근육에 힘을 뺀 채 몸을 이완시킵니다. 얼굴에 있는 모든 근육에 힘을 빼고 어깨를 최대한 발 쪽으로 내리듯 힘을 빼며 이때 팔과 손목 모두 힘을 빼주도록 합니다. 상체에 이어 하체도 허벅지, 종아리, 발목, 발순으로 힘을 빼주도록 하며 한꺼번에 힘을 빼기보다는 지금 얘기한 순서대로 힘을 빼는 것이 근육을 이완시키기가 더 쉽습니다. 그런 다음 심호흡을 천천히 삼 회 정도 반복하면서 온몸의 힘과 긴장을 풀어주면 빠른 시간 안에 깊은 잠에 빠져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방법을 제대로 검증한 연구 결과는 없지만 실제로 미국과 영국의 군인들이 전쟁터에서 십 초 안에 잠드는 방법으로 소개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호흡을 지켜 잠들기입니다. 일명 사칠팔 호흡법이라고 불리는 이 방법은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천연 진정제라고 애리조나 대학의 앤드류 웨일 박사는 말했습니다. 수면에 있어 호흡과 근육 이완은 편안한 잠을 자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먼저 입은 다문 채로 혀끝은 앞니 안쪽으로 붙인 채 코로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런 다음 칠 초 동안 숨을 멈추었다가 팔 초 동안 숨을 내쉬면 됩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팔 초 동안 숨을 내쉬는 게 힘들 수 있으니 처음에는 오 초 정도로 시작해서 점점 시간을 늘려가도 좋습니다. 이 같은 과정을 세 번 정도 반복하면 긴장을 완화시켜 잠이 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들을 시도해 보았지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내에 잠이 오지 않는다면 잠자리를 떠나 빨래를 개거나 책을 읽는 등 조용한 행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에서는 잠을 자는 행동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며 시계를 보는 행위도 피하도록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면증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전문의를 찾아 상담을 받아보길 바랍니다.